이천 년 이상 된 고대 그리스 로마 사상을 왜 배워야 할까요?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오래된 이야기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안녕하십니까. 저는 가톨릭대학교 철학과 이창우 교수라고 합니다. 이 강의는 기원전 팔 세기 호메로스를 시작으로 기원 후 이 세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까지 천 년에 가까운 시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한 축에는 그리스 로마의 사상을, 또 다른 축에는 그들의 문화적 관심사를 두고 천년 동안의 사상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. 예를 들어 폴리스는 단순한 공간적 의미 그 이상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리스인들의 휴머니즘도, 그리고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핵심적인 철학도 바로 이 폴리스 문화를 기반으로 시작한 것입니다. 바로 이처럼 어떤 문화적인 배경에서 그들의 사상이 시작되었고 또 발전되었는지를 보는 것이 우리 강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. 우리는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그리스 로마 사상사 전체를 훑어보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. 흔히 들을 수 없는 주제와 질문들로 재미있는 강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학습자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